네, 아동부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주의 친구랑 Because of You 찬양하시겠습니다.
우리를 친구라 부르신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위대하신 분이십니다. 할렐루야. 주님 어찌 날 생각하시는지 들으시는지 내 기도 주님 진실로 날 생각하시네. 날 사랑하네. 놀라워라. 주님 어찌 날 생각하시는지 들으시는지 내 기도 주님 진실로 날 생각하시네. 날 사랑하네. 날 사랑하네. 놀라워라. 나는 주의 친구, 나는 주의 친구, 주님 날 친구로 부르셨네. 나는 주의 친구, 나는 주의 친구, 주님 날 친구로 부르셨네.
전능하신 영광의 주, 주는 내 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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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주의 친구, 나는 주의 친구, 주님 날 친구로 부르셨네. 나는 주의 친구, 나는 주의 친구, 주님 날 친구로 부르셨네. 오, 부르셨네.
찬양 가운데 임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이곳이 바로 주님의 보좌임을 믿습니다. 우리의 찬양을 받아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주님의 임재 앞에서 권능의 날개 아래서 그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주님의 임재 앞에서,
주님의 임재 앞에서 권능의 날개 아래서 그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주의 나라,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주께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네 주의 임재 앞에.
주의 나라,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주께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네 내가 춤을 출 때 다윗처럼 춤을 추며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영원히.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영원히.
할렐루야. 네. 주님의 임재 앞에서,
주님의 임재 앞에서 권능의 날개 아래서 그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주님의 임재 앞에서
주님의 임재 앞에서 권능의 날개 아래서
주의 능하신
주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다 함께 선포하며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주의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네 주의 임재 앞에.
주의 나라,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주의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네 내가 춤을 출때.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영원히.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영원히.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찬양하시겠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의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고요셉 선생님 나오셔서 대풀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힘든 와중에도 온라인으로 예배드릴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힘든 시기인데 아동부 아이들이 힘든 일이 있을 때 예수님을 믿고 이겨낼 수 있는 믿음을 주세요. 학교에서 생활하면서도 예수님을 생각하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다니엘 일 장 팔 절부터 십육 절 말씀입니다. 어, 다 찾으신 줄 알고 어, 제가 교독하겠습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환관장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내가 내 주 왕을 두려워하노라. 그가 너희 먹을 것과 너희 마실 것을 지정하셨거늘 너희의 얼굴이 초췌하여 같은 또래의 소녀들만 못한 것을 그가 보게 할 것이 무엇이냐. 그렇게 되면 너희 때문에 내 머리가 왕 앞에 위태롭게 되리라 하니라. 환관장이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를 감독하게 한 자에게 다니엘이 말하되 청하오니 당신의 종들을 열흘 동안 시험하여 채식을 주어 먹게 하고 물을 주어 마시게 한 후에 당신의, 당신 앞에서 우리의 얼굴과 왕의 음식을 먹는 소녀들의 얼굴을 비교하여 보아, 비교하여 보아서 당신이 보는 대로 종들에게 행하소서 하매 그가 그들의 말을 따라 열흘 동안 시험하더니 열흘 후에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더욱 윤택하여 왕의 음식을 먹는 다른 소년들보다 더 좋아 보인지라. 그리하여 감독하는 자가 그들에게 지정된 음식과 마실 포도주를 제하고 채식을 주니라. 아멘.
여호야김이 유다 왕국의 왕으로 있을 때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군대를 이끌고 유다에 쳐들어왔어요. 하나님의 백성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을 차지하게 하셨어요. 느부갓네살은 건강하고 똑똑한 유다 젊은이들을 바벨론으로 데리고 갔어요. 바벨론의 말과 학문을 가르쳐서 왕궁 일을 맡기려는 계획이었죠.
느부갓네살은 그들에게 매일 특별한 음식을 주었어요. 왕과 똑같은 음식을 먹고 똑같은 음료를 마시게 했어요. 하지만 유다에서 온 네 명의 젊은이는 다른 사람들과 달랐어요. 그들은 참된 하나님 한 분만 예배했어요. 그들의 이름은 다니엘, 하나냐, 미사엘, 아사랴였어요. 젊은이들을 맡은 관리는 그들에게 바벨론식으로 새 이름을 지어주었어요. 다니엘은 벨드사살, 하나냐는 사드락, 미사엘은 메삭, 그리고 아사랴는 아벳느고라는 이름을 갖게 됐어요. 다니엘과 친구들은 이제 유다가 아닌 바벨론에 있지만 계속해서 하나님께 순종하고 싶었어요. 하나님의 율법에 따르면 그들이 먹을 수 있는 것과 먹을 수 없는 것이 있었어요. 바벨론 왕이 그들에게 준 음식 중에는 먹을 수 없는 음식이 있었기 때문에 다니엘은 관리에게 다른 음식을 먹게 해달라고 부탁했어요. 하지만 관리는 겁이 났어요.
너희가 왕께서 준 음식을 먹지 않아 다른 젊은이들보다 건강이 나빠진다면 왕이 화가 나서 나를 죽일 것이다.
그러자 다니엘은 말했어요.
열흘 동안만 우리를 시험해 보십시오. 우리가 채소와 물만 먹고 마시게 해주십시오. 그런 다음 우리를 다른 젊은이들과 비교해 보십시오.
관리는 그러기로 했어요. 열흘이 지났어요. 다니엘과 친구들은 왕이 준 음식을 먹은 다른 젊은이들보다 훨씬 더 건강해 보였어요. 그 후 관리는 다니엘과 친구들에게 왕의 음식 대신 채소를 주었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다니엘과 친구들에게 복을 주셨어요. 그들에게 지혜를 주셔서 모든 학문에 뛰어나게 하셨지요. 다니엘에게는 꿈과 환상을 풀이하는 능력까지 주셨어요. 삼 년 동안의 교육이 끝나자 다니엘과 친구들은 바벨론 왕 앞에 나아갔어요. 왕은 그들이 다른 어떤 사람들보다 뛰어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심지어 왕을 위해 일하는 신하들보다 더 똑똑했죠. 다니엘은 여러 해 동안 바벨론 왕을 위해 일했답니다.
다니엘은 하나님께 순종하기로 결심했고 하나님은 다니엘과 친구들을 도와주셨어요. 예수님은 언제나 온전히 하나님께 순종하셨어요. 예수님은 죄인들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에 순종해 이 땅에 오셨어요. 예수님은 죄를 지으신 적이 없지만 우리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용서와 복을 받게 되어요.
어, 여호야김이 남유다 왕국의 왕으로 있을 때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 왕이 군대를 이끌고 남유다를 쳐들어왔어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죄를 많이 짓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느부갓네살 왕을 통해 예루살렘을 치게 하셨어요. 전쟁이 끝난 후 느부갓네살 왕은 남유다 사람들 중에 건강하고 잘생기고 똑똑하고 지혜로운 자들을 바벨론으로 데리고 갔어요. 그런데 남유다에서 온 사람들 중에 특별히 남다른 친구들이 있었어요. 그 친구들은 누구였죠? 맞아요. 바로 다니엘과 친구들이었어요. 다니엘과 친구들은 어, 이름도 바벨론식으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왕이 정해준 음식만 먹어야 했어요. 하지만 다니엘과 친구들은 하나님을 너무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는 친구들이었어요. 왕은 그들에게 내가 정해준 음식만 먹으라고 했어요. 다니엘과 친구들은 왕이 정한 음식을 어떻게 했을까요? 맞아요. 거부했어요. 다니엘이 왕이 정해준 음식을 거부한 이유는 무엇이가, 무엇이었을까요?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또한 왕이 정해진 음식은 우산, 우상으로 드려졌거나 또한 제물로 드려졌거나 피가 완전히 제거되지 않았거나 율법에서 부정한 짐승으로 정한 고기였을 것이에요. 다니엘과 친구들은 단호히 거절을 했죠. 왕이 정해준 음식을 거절한다는 것은 참으로 위험한 행동이었어요. 너무 위험한 행동이었죠. 그 이유는 왕의 명령을 거부한다는 거나 똑같은 행위였어요. 또한 죽음을 당할 것이에요. 하지만 다니엘과 친구들은 죽음을 각오하고 자신들의, 자기들의 신앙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끝까지 나아갔어요. 여기서 환관장이라는 관리인이 나타납니다. 관리인은 어, 제발 좀 먹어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다니엘은 십 일 동안만 우리를 시험해 주세요. 우리가 채소와 물만 먹게 해주세요. 그리고는 다른 사람들과 어떻게 달라졌는지 비교해 주세요 라고 말을 했어요. 자, 환관장의 임무는 소녀들을 잘 먹여서 아름답고 얼굴을 보기 좋게 만드는 일을 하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환관장이 다니엘 친구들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너희들이 채소만 먹게 된다면 다른 고기 먹은 사람들보다 볼품이 없어질 거야. 그냥 제발 내 말 좀 들으라고 말을 했어요. 그런데 소녀들이 얼마나 안 먹는다, 안 먹는다는 소리 듣고 얼마나 환관장은 두려웠을까, 두려웠을까요? 그것은 자기가 왕의 명령을 어긴다는 것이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환관장에게 은혜를 주셔서 다니엘의 말을 들어주게 됩니다. 십 일이 지나서 물과 채소를 먹은 다니엘과 친구들 그리고 왕의 음식을 먹은 사람들을 비교했을 때 다니엘과 친구들이 승리를 하게 됩니다. 다른 친구들보다 더욱 윤택해지고 얼굴에 빛이 났어요. 다니엘과 친구들은 얼마나 기뻤을까요? 다니엘과 친구들은 너무나도 기뻤어요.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고 나아갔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이루어 주신다는 것을 다니엘과 친구들에게 보여주셨어요. 그들의 승리는 아주 짜릿했을 것입니다. 환관장과 왕에 대한 승리였을 것입니다. 그들의 법으로 바꾸려고 했지만 하나님의 위대하심이 나타났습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주는 아주 위대한 한판 승부였습니다. 또한 환관장의 불안과 걱정도 없애주었습니다. 다니엘과 친구들은 아주 지혜로운 사람들이었어요. 왕이 준 음식을 먹으면 결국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다니엘은 하나님께 순종하기 위해 왕이 준 음식을 절대 먹지 않았어요. 그들은 그럴 때 하나님을 의지했어요.
또한 하나님이 순종할 힘을 주신다고 믿고 있었어요. 그 결과 어떻게 됐죠? 맞아요. 승리를 맛봤어요. 우리 친구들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듣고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갈 수가 있고 순종의 삶을 살 수가 있고 하나님의 생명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세상과 우리 주변 친구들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과 순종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드러내는 우리 아동부가 또한 우리 친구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어디서든 그리스도 안에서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해주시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게 해주시고 가끔은 세상을 따라 사는 우리들을 용서하여 주세요. 다니엘과 친구들처럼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을 잃지 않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순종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께 드립니다. 나 비록 가난하고 부족하지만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께 드립니다. 오 주님 부디 받아주소서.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께 드립니다. 나 비록 가난하고 부족하지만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께 드립니다. 오 주님 부디 받아주소서.
오 주님 부디 받아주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 귀한 예물을 드리게 해주신 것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늘 주님 앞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귀한 예물 드린 손길마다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시고 늘 건강하게 도와주시옵시고 늘 주님만 섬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지혜와 명철로 늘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지켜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